무안국제공항에서 발생한 제주항공 여객기 참사로 인해 방송가에도 깊은 애도의 물결이 이어지고 있는데 MBN의 현역가왕2는 12월 31일 방송을 결방하며 희생자와 유가족에 대한 존경과 위로의 뜻을 표했습니다. 또한 TV조선의 미스터트롯3 역시 1월 2일 방송을 결방하며 애도의 뜻을 함께했고 두 프로그램 모두 한 주씩 방송을 쉬어가게 되면서 시청자들의 궁금증과 기대감은 더욱 커지고 있는데요. 특히 현역가왕2는 에이스전과 트리오전이 남아있는 상황에서 누가 승리하고 누가 탈락할지에 대한 관심이 높은데 방청객들의 증언과 온라인 커뮤니티의 정보에 따르면 예상치 못한 반전이 많았다고 합니다. 특히 진해성 팀의 송민준 씨가 속한 팀에서조차 탈락자가 나올 것이라는 예측이 쏟아지며 팬들의 마음은 불안과 초조함으로 타들어가고 있습니다. 각 팀마다 최소 한 명 이상의 탈락이 예고되면서 참가자들은 물론 시청자들까지도 숨죽이며 결과를 기다리고 있고, 특히 단체전에서 두각을 나타냈던 팀원들이 예상외로 낮은 점수를 받으며 황민호 팀 역시 탈락의 위기에 처해 있다는 소식은 충격을 더하고 있는데요. 이러한 상황에서 신유와 박서진 두 사람은 대국민 투표에 포함되지 않았지만 에이스전과 트리오전부터는 그들도 경쟁에 합류하게 됩니다. 과연 이들의 합류가 전체 판도에 어떤 영향을 미칠지, 그리고 최종적으로 누가 웃고 누가 눈물을 흘리게 될지 그 결과는 아무도 예측할 수 없는 혼돈의 도가니인데요. 그렇지만 현역가왕2의 국민 판정단 점수 논란은 시청자들에게 당혹감을 안기며 프로그램의 공정성에 대한 의문을 제기하게 만들었는데, 대표적인 예로 신유와 환희의 듀엣 무대는 마스터단으로부터 114점을 받았으나 국민 판정단 점수는 71점에 그쳤죠. 이는 단순한 점수 차이를 넘어 국민 판정단이 자신이 지지하지 않는 가수에게 지나치게 박한 점수를 부여하는 경향이 있다는 의혹으로 이어졌습니다. 이 같은 현상은 나태주와 성리 팀에서도 마찬가지였는데 마스터단은 105점을 줬지만 국민 판정단 점수는 77점에 불과했습니다. 특히 진해성 팀의 경우 마스터단과 국민 판정단 모두 낮은 점수를 주며 팀원들이 어려움에 처했는데 김수찬의 "봐봐, 점수 짜잖아" 라는 발언은 이 점수 논란을 단적으로 드러낸 한마디였습니다. 그 와중에 김수찬이 자진하차를 언급했다는 이야기는 충격을 더하는데 그 말 속에는 현 상황에 대한 답답함과 무력감, 그리고 서바이벌 프로그램에 다시 도전한 자신에 대한 깊은 고민이 담겨 있습니다. 4년 만에 서바이벌 무대에 선 그의 심정은 결코 가벼울 수 없었을 것인데 지금의 결과는 그를 점점 더 코너로 몰고 있는 듯 보입니다. 김수찬의 하차 발언은 그가 현재 느끼고 있는 무게감을 그대로 드러낸 것인데 서바이벌 프로그램 특유의 치열함 속에서 김수찬은 자신의 존재감을 증명하고 싶었을 것입니다. 하지만 결과가 따라주지 않는 상황 속에서 그는 누구보다 스스로를 질책하고 있을지도 모릅니다. 또한 김수찬은 최근 심각한 가족 갈등을 겪었는데 오랜 무명 생활을 견뎌내고 이제야 빛을 보는가 싶었지만 김수찬이 감당하기에는 큰 아픔일 수밖에 없는데요. 예능 프로그램 무엇이든 물어보살의 한 여성 사연자가 출연하여 자신의 이야기를 털어놓았는데 그 여자는 나는 현직 가수의 친모입니다라고 말하며 모두를 놀라게 했습니다. 그리고 곧이어 그녀는 그 가수의 이름을 공개하지 않았지만 그녀의 아들이 어린 시절부터 겪은 아픔과 상처를 이야기하기 시작했는데 이혼한 지 14년 된 전남편, 즉 아들의 아버지로부터 비롯된 것이었죠. 그녀의 이야기에 따르면 전 남편은 결혼 생활 동안 폭력적이었으며 그녀는 새 아이를 데리고 도망치듯 이혼을 했다고 합니다. 이혼 후에도 전 남편의 허위사실 유포와 협박은 멈추지 않았는데 그녀는 아들이 조금씩 가수로서 꿈을 이루어가는 모습을 보며 조용히 기뻐했지만 전 남편은 그 꿈마저도 파괴하려 했습니다. 아들이 TV에 나와 노래하는 모습을 보고 전 남편은 다시 찾아와 자신이 아들의 매니저를 자처했는데요. 또한 아들의 이름으로 대출을 받았고 교통사고를 당한 아들에게 치료 대신 무대에 서게 했죠. 무엇보다도 충격적인 것은 김수찬이 새로운 소속사와 계약을 맺자 아버지는 방송 관계자들에게 아들이 패륜아라고 허위사실을 유포했다는 건데요. 이 모든 이야기를 들은 사람들은 경악을 금치 못했고 이수근과 서장훈은 얼굴을 붉히며 분노를 참지 못했죠. 그리고 그 다음날 김수찬은 공식 홈페이지에 긴 글을 올리며 그 여성 사연자의 아들이 자신임을 고백했는데요. 그는 흙수저 출신이고 어머니는 한석봉의 어머니와 비견될 정도로 훌륭한 분이었다고 합니다. 김수찬은 미혼모 어머니 슬하에서 태어나 반지하 단칸방에서 성장했고 가수로서도 8년 동안 무명의 시기를 보냈지만 이런 어려움들도 그에게 그림자를 드리우지 못했는데요. 김수찬은 1994년 서울에서 일남이녀 중 첫째 아들로 태어났는데 당시 김수찬의 어머니는 불과 20살이었고 기댈 곳 없는 혼자였죠. 산부인과에 갈 돈이 없었던 그녀가 아이를 낳기 위해 찾은 곳은 조산소였습니다. 하지만 아기가 4.2kg의 우량아인데다가 머리가 커서 지독한 산고에도 불구하고 나오지 않았고 결국 큰 병원에 가서 유언까지 남기고 수술에 들어갔는데 목숨을 건 출산 끝에 무사히 아들을 낳았죠. 김수찬은 어린 시절부터 트로트, 특히 남진의 노래를 좋아했는데 고등학교 담임 선생님 결혼식에서 축가를 불렀다가 교장 선생님의 눈에 띄어 2010년 인천청소년가요제에 출전합니다. 김수찬은 평소 좋아하던 남진의 나야나를 불러 대상을 수상하고 내친 김에 그해 8월 전국 노래자랑에도 도전하는데요. 어머니의 격려의 용기를 얻어 정말 앵콜을 부르는 마음으로 나야나를 불렀고 믿음이 현실이 됐죠. 정말로 최우수상을 탄 것인데 심지어 남진의 딸이 전국 노래자랑 영상을 본 덕분에 남진과 인연이 닿았고 데뷔하기도 전부터 남진 무대에 객원가수로 뛰게 됩니다. 그때부터 본격적으로 트로트 외길을 걷기 시작했고 2014년에는 JTBC 히든싱어 남진편에 출연해 1등을 차지하며 왕중왕전에 진출하는 등 리틀 남진의 길을 걷기 시작하는데요. 김수찬은 2012년 5월 1집 오디션으로 데뷔했고 이후 간다 간다, 딱 보면 알아요, 대구 아가씨, 평행선, 사랑의 해결사 등의 곡으로 활동했는데 정통 트로트보다는 세미 트로트를 주로 불렀죠. 어린 나이답지 않은 능청스러운 표정 연기와 퍼포먼스로 볼거리 많은 무대를 선보였지만 딱히 히트곡을 내지 못했고 무명 가수로 8년을 보냈습니다. 김수찬은 무대에서 화려한 퍼포먼스를 많이 하다 보니 여름이면 땀이 주룩주룩 쏟아졌고 대기실이 없어서 화장실에서 옷을 갈아입었고 차가 없어서 하루 종일 노래한 뒤 무거운 짐을 들고 열차에 몸을 실었고 휴대폰 요금을 낼 돈조차 없어 행사 관계자들과 연락이 두절되기도 했습니다. 그나마도 아예 스케줄이 없어 쉬는 날도 많았는데 일이 없어 집에서 놀고 있는 아들에게 싫은 소리도 할 법하지만 그의 어머니는 그러지 않았죠. 도리어 편하게 즐겨라. 지금 쉬어야지. 나중에는 길을 못 다닐 정도로 넌 유명해질 거다. 그때는 놀고 싶어도 못 논다고 말했는데요. 단순히 믿는 것을 떠나 잘 될 것을 알고 있는 듯한 어머니의 긍정적인 말은 힘이 됐고 덕분에 김수찬은 가난을 고생으로 생각하지 않고 불투명한 미래도 두렵지 않았죠. 무명의 힘듦도 모두가 거쳐가는 단계로만 생각했습니다. 어머니가 알려주신 현실을 만드는 것은 마음이라는 깨달음으로 고생에 초점을 맞추지 않고 긍정에 집중하니 세상이 달리 보였고 힘든 경험에서도 재미를 찾을 수 있고 감사함을 느꼈다고 합니다. 김수찬의 어머니는 무엇이든 물어보살에 출연해 어릴 때부터 남편이 폭력이 너무 심해 위자료 없이 애들 셋을 데리고 도망치듯이 이혼했고 친권 양육권이 다 저한테 있었다며 이혼하고 1년 정도 지났을 때 아들이 TV에 나오자 그걸 보고 전 남편이 매니저 역할을 하겠다며 찾아왔다고 말했는데요. 그녀는 큰 소속사와 계약을 앞두고 있었는데 전 남편이 찾아와서 자기가 아들을 맡겠다더라. 그는 제가 소속사 사장님께 몸을 팔아서 계약을 추진한 것이라고 허위 사실을 유포하고 다녔다. 결국 그 소속사와의 계약을 맡고 이후 자신이 대표라고 하면서 애를 데리고 행사하러 다녔으며 아들 이름으로 대출도 왕창 받았다고 털어놨는데요. 계속된 아버지의 거짓된 행동에 어머니까지 나서자 김수찬은 어머니를 지키기 위해 입을 열었습니다. 김수찬은 더 이상 침묵하지 않겠다고 다짐했는데 이 결심은 그의 아픈 과거와는 별개로 그가 얼마나 강한 사람인지 그리고 얼마나 많은 이들을 지키고자 하는지 보여주는 순간이었는데요. 김수찬이 현역가왕2에서 왜 중도 하차 이야기를 꺼냈을까요? 그 이유는 간단합니다. 말도 안 되는 국민 판정단 점수 때문입니다. 나 중도 하차하겠어. 룰을 바꿔야 한다. 이 한마디는 그의 답답함을 고스란히 드러냈는데 이 말을 듣고 웃으며 넘긴 사람도 있었겠지만 사실 그가 이런 말을 한다는 건 결코 가볍게 볼 일이 아닙니다. 지금까지 방송에서 제작진이나 PD의 눈치를 안 보고 이런 소신 발언을 한 가수가 있었나요? 거의 없었습니다. 김수찬은 이번 점수 논란에 대해 이건 조작에 가깝다고까지 말하며 자신만의 생각을 분명히 했습니다. 현역가왕2의 점수 논란은 단순한 논란을 넘어선 문제인데 국민 판정단 점수 체계의 불균형은 참가자들의 노력을 제대로 평가하지 못하고 있고 김수찬의 발언은 이 문제를 가장 직설적으로 드러낸 예입니다. 그가 중도 하차를 언급한 이유는 단순히 자신의 점수 때문이 아니라 그는 이 프로그램이 더 공정하고 더 많은 사람들에게 신뢰를 줄 수 있는 무대가 되길 바랐던 것입니다. 앞으로 이 논란이 어떻게 해결될지 그리고 김수찬이 무대를 통해 어떤 모습을 보여줄지 지켜봐야겠습니다. 영상을 끝까지 시청해주시고 귀한 시간 내주셔서 대단히 감사합니다. 구독, 좋아요 꼭 부탁드립니다. 더 좋은 영상으로 보답하겠습니다. 건행.